혹시 어떤 사람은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주변에 저절로 사람들이 모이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굳이 말로 설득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존재만으로도 모두가 저절로 따르는 압도적인 존재감. 그저 그가 가는 길을 보면 성공의 기운이 느껴져 함께하고 싶었던 경험은요? 그럴 때마다 우리 조상들의 통찰력 있는 리더십 지혜가 담긴 속담이 떠오릅니다. 바로 용 가는 데 구름 가고 범 가는 데 바람 간다. 이 속담은 마치 자연의 섭리 같아요. 신비로운 용이 나타나면 자연스럽게 구름이 모이고 위험 있는 범호랑이 움직이면 바람이 따라 일듯이 뛰어난 능력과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에게는 주변 사람들이 저절로 모여들고 세력이 형성된다는 의미죠. 진정한 리더의 강력한 영향력과 인재를 끌어들이는 능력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용 가는 데 구름 가고 범 가는 데 바람 가는 순간들을 볼까요? 탁월한 비전과 실력으로 모두를 이끄는 리더가 등장하자 뿔뿔이 흩어져 있던 팀원들이 하나로 뭉쳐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내는 회사. 어려운 시기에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개척하며 혁신을 이끌어가는 기업가에게 뛰어난 인재와 투자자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드는 모습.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성과 통찰력으로 복잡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며 수많은 추종자를 얻는 지도자도 여기에 해당되죠. 이 속담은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바로 진정한 리더십은 외적인 조건이 아닌 내면의 역량과 비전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억지로 끌어모으기보다 스스로 실력을 갈고 닦고 인품을 기르면 자연스럽게 당신의 영향력이 커지고 사람들이 따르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당신은 어떤 용이 되고 싶으신가요? 사람들을 억지로 이끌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실력과 인품을 통해 자연스럽게 구름과 바람을 모으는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내면의 빛을 더욱 밝혀보세요. 더 많은 인생의 지혜를 얻고 싶다면 쇼츠로 보는 손자병법과 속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